안녕하세요, 스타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타일 및 대리석 습식시공법 모르타르 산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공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공법은 시멘트 1에다 모래 3.75에서 약 4 모래 비율로 비벼서 사용한 모르타르를 시멘트 풀 7 바탕면 2위에 펼쳐 고르고 시멘트 풀, 즉 노리물을 뿌린 다음에 타일 및 석재판을 고무망치로 두드려 붙이는 공법으로서 반건식 공법 또는 습식 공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공법은 모래와 시멘트만을 비벼서 사용하여야 하며 레미탈, 이제 기성 모르타르죠. 레미탈을 이와 같이 같은 방식으로 시공하면 들뜸 하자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원인은 레미탈은 수와 열이라 하는 열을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급격히 굳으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멘트 풀, 수분이 쉽게 증발되기도 하지만 시멘트 풀이 레미탈에 흡수가 잘 안됩니다. 그러면 이제 너무 되면은 또 흡수가 안 되고, 너무 묽으면은 역시 부착력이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다음은 이제 습식공법, 반건식 공법, 모르타르 사모래량 적산법에 대해서 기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제입니다. 웨딩샵 바닥 면적 가로 20m, 그리고 세로가 10m 높이의 높낮이 편차가 있는 곳에 습식공법을 위한 타일 시공 사모래량, 즉 모르타르 양이죠. 시멘트량 그리고 모래량을 구하고 시멘트 풀, 즉 놀이빗기로 사용하는 시멘트는 별도로 구하시오. 이제 보기를 보겠습니다. 기준입니다. 타일은 600mm 곱하기 600mm 자기질 타일로서 두께는 9mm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평균 마감 높이는 타일 두께를 포함하여 50mm로 함. 그러면은 타일이 9mm입니다. 그래서 약 10mm 잡고, 9mm니까 모르타르 이제 시멘트 풀 포함하여 10mm를 잡고, 그래서 순수 모르타르 양은 평균 높이는 40mm입니다. 세 번째, 붙임용 노릿물과 줄눈 매지에 사용되는 100시멘트 줄눈으로 하며 100시멘트를 줄눈합니다. 수량은 임의로 하겠습니다. 네 번째, 바탕면 부착에 쓰이는 시멘트 풀, 즉 놀이빗기 수량은 역시 임의로 합니다. 다섯 번째, 모르타르 배합비는 시멘트 1에다가 모래 4비율로 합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시멘트 1에 모래 약 3.75 정도 하면 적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아래 이제 2의 도끼가 있습니다. 포틀랜드 일반 시멘트 한 포대 무게는 40kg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반 시멘트의 1세제곱미터 루베라고 그러죠. 비중은 1500kg입니다. 그럼으로써 최적 수량은 시멘트가 37포하고 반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31.5포대가 1세제곱미터 1루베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 방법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시멘트 그리고 모래 산출 방법에 대한 풀이 해답입니다. 여기 도면을 보시면은 길이가 20m고 이쪽 세로 길이가 20m입니다. 그래서 웨딩샵 바닥 면적 20m 곱하기 10m는 200제곱미터입니다. 200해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모르타르 평균 두께는 40mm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쪽 위쪽이면은 높이가 55mm로서 바닥이 깊다는 얘기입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약 55mm 비슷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아래를 보시면, 우측 보시면은 여기는 높이가 또 바닥이 55mm입니다. 위보다는 좀 낮습니다. 아래 왼쪽 보시면은 높이가 약 40mm입니다. 그만큼 바닥면이 이쪽보다는 아래쪽이 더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정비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표 안에 보시면은 1. 바닥 면적은 20m 곱하기 10m는 200제곱미터 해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모르타르 양은 20m 곱하기 10m 곱하기 0.04는 8세제곱미터입니다. 총 모르타르 양이 8루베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순수 시멘트량을 보시겠습니다. 시멘트량은 37.5포 곱하기 8세제곱미터 곱하기 0.2는 시멘트가 40kg짜리가 60포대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서 0.2라는 것은 1에서 0.2%를 차지하는 양입니다.
그래서 시멘트는 1.6 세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번째입니다. 모래량입니다. 모래량은 0.8 세제곱미터 곱하기 8는 6.4 세제곱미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0.8이라는 것은 1에서 0.8을 차지하는 양입니다. 그러면 모래량은 0.8 차지하고 여기서 시멘트량은 0.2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1대 4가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이게 바탕면, 바탕 부착용 시멘트 풀, 현장에서는 노리빗기라고 하죠. 여기에 들어가는 시멘트는 200제곱미터 나누기 15제곱미터당 약 한 포대에 들어간다 해서 약 13포를 적어봤습니다. 이건 역시 또 임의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붙임용 모르 및 줄눈용 백색 시멘트. 여기는 이제 그 줄눈을 백색으로 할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기 뿌려주는 붙임용 이제 그 시멘트 풀, 노린물도 백색 시멘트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야만이 줄눈 파기 등 어떤 마감 닦는데 장점이 있겠습니다. 만약에 대리석을 백색을 밝은 색을 붙인다 한다면은 백색 시멘트 풀을 사용해야 됩니다. 흑색 시멘트를 사용하게 되면은 여기서 흑색 시멘트 풀이 백색 대리석, 밝은 대리석으로 흡수됩니다. 그러면은 얼룩져서 나중에는 재시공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색 시멘트는 200제곱미터 나누기 7은 29포 이렇게 잡았습니다. 20kg짜리입니다. 약 7제곱미터당 20kg 한 포대가 들어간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역시 임의니까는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여기 이 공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습식 공법은 이 모래와 시멘트만을 사용해야 됩니다. 절대로 그 뭡니까, 레미탈 기성 모르타르 사용을 하게 되면은 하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산출 방법 풀이는 우리나라 건축사에도 있지 않습니다. 특별한 제가 오래도록 연구했던 이 자료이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